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뭐 말씀을 읽고 계신가 봐요.
네, 말씀 읽으면서 지금 붓글씨 적고 있습니다.
네, 그냥 읽기만 하는 건 아니신 것 같은데, 요거는 뭐 노트인가 봐요?
네. 아, 이거는 이제 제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적은 캘리그라피라고 하죠, 요즘에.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또 이렇게 노트로 만들어서, 네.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A4 용지로.
아, 근데 여기 또 이렇게 위에 보니까 이렇게 뭐가 이렇게 있네요.
그렇게.
요거는 판단인데 어디서 구입을 하셨나 봐요?
네, 저기 이제, 어, 아니요, 제가 적었습니다.
아, 이거 써 있는 걸 구입하신 거예요? 아주 이쁘네. 아, 이거를 직접.
네, 네. 제가 물감으로 다 그림을 그리고, 이제 붓으로 먹물 붓 해가지고 적었습니다.
아, 네, 네. 직접 그림도 그리고, 이제 말씀도 직접 쓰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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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었습니다. 네,
이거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이쪽에도, 네.
네, 있고요.
여기도 뭐 많네요. 이 뒤에도 지금.
아, 네. 지금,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네, 네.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네.
여기도 있고,
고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면 나오면 꼴을 얻으리라.
네.
여기는 그림도 다 직접, 아니 다 직접 다.
네, 제가 다 그렸습니다.
그 뒤에 아주 많이 이제 써 놓으셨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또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게 나의 명령을 내게 배우라. 그럼 너희 힘을 얻으리라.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렇게 저기는 또, 아, 이거는 또, 아, 제 딸이 또 엄마를 닮아서 내 그림을 이렇게 또 거기도 있나요?
아, 저거는 색다리, 네, 그림, 아, 네. 그리고 여기도 제가 이제, 네, 이거는 선물로 나갈 겁니다.
네.
네, 네.
선물로 주시나요? 선물도?
원하시면 저희가 한국에도 보내드립니다.
네. 그럼 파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무료로.
아, 우리 주님 말씀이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주님 말씀이고, 아, 하나님께서 제가 잘 적지는 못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말씀 나눔을 통해서 또 많은 생명들이 살아날 수만 있다면 제가 계속 기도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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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랬는데, 아, 이게 이쁘게 잘 적어지더라고요.
아,
저는 배워보지도 못했고, 네, 그냥 기도하면서 적다 보니 이렇게 그림까지 나오게 됐고요.
그렇죠. 정말로.
또 이쪽으로 가시면, 네, 여기는 이제 더 큰 거.
네. 그리고 또 그쪽에도 있으시다고, 여기 이제 오승민 사님 이제 말씀 묵상하는 방.
네.
이거는 뭐 어마하네요.
네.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 더 높으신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아멘.
네.
네. 이건 더 큰 사이즈네요.
네, 더 큰 사이즈고. 근데 더 큰 사이즈를 한국에 보내기에는 네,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이건 좀 뭐 있어서 그렇죠.
아까처럼 그 작은 사이즈면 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이것도 한번 읽어주세요. 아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뭐 사실 말씀, 요즘 캘리그래피가 너무 유행이니까 이게 글자만 적는 거는 봤어도 또 이렇게 그림하고 아주 그림도 너무 이쁜데 더군다나 액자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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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우영우 이사님 새로 시작하신 사역이 말씀 캘리그라피를 적고 또 그것만 혼자서 적는 게 아니라 이것들을 우리 참 지난 13년 동안 우리 동역자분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선교를 물론 하나님이 계신 건 당연하고 그 하나님이 믿음의 동역자분들을 도구를 써서 도구를 사용해서 저희가 할 수 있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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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에게 이제 저희가 항상 받기만 했는데 이분들에게 우리 동역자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생명을 나누고 평안을 나누고 이런 진리를 나누는 사역을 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지금 우성 이사님이 네, 그래서 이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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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판넬을 샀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원하시면, 여러분께서 정말 원하시면, 네, 이제 제가 한국에도 저희가 보내드릴 거거든요.
원하시는 성구를 그렇죠. 네, 요 사이즈로 네, 예, 요 정도 사이즈로 맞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A4 용지 사이즈 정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한 분당 3개, 3개씩, 네, 그렇게 해서, 네, 3개.
네, 한 분당 3개, 3개, 한 분당 3개의 좋아하는 성구를 알려주시면 예, 저희가 예, 그렇죠.
네. 이렇게, 네, 3개 해서 제가 그림도 넣고, 여러분께서 정말 평소에, 정말 좋아하시는 말씀 다 좋지만요.
네, 그렇죠. 네,
그 중에서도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그 말씀 세 구절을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적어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동안 받은 사랑에 대해서
네, 그동안 저희 선교지에서 함께 협력해 주시고 함께 달려주시고 기도해 주신 그 사랑에 저희가 어떻게 보답할 수 없을까요, 주님?
그렇죠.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이걸 통해서 정말 무료 말씀 나눔을 여러분들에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여기서 보내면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한국에 도착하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원하시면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네, 커피까지 저희가 무료로.
그래, 오랜 시간 아니에요. 네. 아, 커피까지. 거기, 예. 아니, 근데 뭐 특별한 커피라 그러죠?
아, 저희는 여기서는 솔직히 커피를 쉽게 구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근데 그 중에서도 이건 더 특별하다고, 그렇죠?
네, 이거는, 아, 이거 진짜 보시면 냄새 나지 않을까요?
네. 네, 다 말려서 안 날 것 같은데, 저희는 뭐 사실 별로 이렇게 뭐 즐겨 먹지는 않으나, 예, 이게 바로 또 <laughs> 혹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알 텐데, 루아 커피, 루아 커피, 예, 오리지널입니다.
아, 이게 지금 똥이에요. 네. 네. 네, 이게, 네, 지금 똥으로 이렇게 되고, 네네.
오리지널입니다.
네, 저희가 이거는 무료로 그냥 여러분들, 정말 섬기고 싶어서, 네, 이렇게 해서 정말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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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리지널이에요. 그래서 무료로 저희가, 예, 그렇죠. 성구 3개 판넬과 커피, 루아 커피 오리지널 자연산 100g 저희가 이렇게 그래, 누구나 주시면 되겠.
꼭 여러분들에게 섬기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잊지 마시고 여기 인도네시아에 있는 저희들을 또 하나님께서 또 인도네시아를 향한 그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예,
그 마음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면서 끝까지 동역하기를 바랍니다.
맞습니다. 네, 어느 분이든 상관없습니다.
네, 네, 네.
이 소식을 저희가 또 무명의 동역자분들이 참 많다 보니까 어딘지 모르고 누군지 그냥 주소하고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한국이든 미국이든 싱가포르든 네.
예, 뭐 전 세계 어디든 달나라까지는 좀 안 갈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끝까지 힘 닿는 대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도 이곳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선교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네, 이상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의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